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에서 명태 역할을 맡은 배우 강성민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접근하기가 좀 어렵기도 했어요. 이제 기존에 봐왔던 뱀파이어와는 조금 다른 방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캐릭터여서 따라가기가 어려웠지만 감독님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뱀파이어가 어떻게 현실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또 그 어려운 삶을 어떻게 유지해 나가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데 초점을 맞춰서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뱀파이어의 이야기다 보니까 실제 촬영을 늘 밤에만 <laughs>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로 낮에 촬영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오롯이 밤에만 늘 촬영을 해야 되는, 그래서 낮에 정말 정말 진짜 뱀파이어처럼 낮에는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휴식 시간을 갖고 해가 지기 시작하면 모여서 촬영을 하고 해가 뜨면 촬영이 끝나고 하는 정말 뱀파이어와 같은 삶을 살았던 기간이었어서 너무 재밌었고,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들이 열정으로 정말 재미있게 촬영을 했던 현장이어서 특히나 기억에 남고, 해 뜨는 장면을 찍기 위해서 딱 한 번 나오는데 그 해 뜨는 장면을 찍기 위해서 그 추운 바닷가에서 다 같이 기다리면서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고 했던 그 시간들이 참 기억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여기 어디가 맞는데? 아니, 싸그리 바뀌어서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있어야지. 삼순아, 나 삼순! 삼순아! 삼순아, 여보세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잠깐만, 아 뜨거워! 아우, 야, 어떡하지? 야, 잠깐만! 오지 마세요! 또 이러기야 진짜! 아 뜨거워! 야, 나 이따가 삼순이 데리러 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명심 죽으면 안 된다고! 아 뜨거워! 여기! 어떻게?
이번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를 통해서 사실은 숏폼으로 처음 여러분들을 이제 뵙게 됐긴 했는데요. 참 재밌는 작업이었고 앞으로 여러 가지 컨텐츠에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을 더 갖게 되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한되지 않고 어떤 배역이든 어떤 장르든 도전하는 그런 배우로서 자주 자주 많은 곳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에서 잡종 역을 맡은 배우이자 개그맨입니다. 대표 유행어로는 희한한 애가 있겠네요. 정말 재밌게 찍은 작품인데요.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개그팀 졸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졸탄쇼라는 공연으로 대학로에서 공연 중이고요. 그리고 전국을 돌면서 문화예술회관 그리고 공연장에서 웃음을 드리고, 얼마 전에는 필리핀, 베트남, 미국, 뉴욕 그리고 뉴저지에서 졸탄쇼 공연도 마치고 왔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개그팀 졸탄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숏폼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요, 우연히 술자리에서 감독님들하고 만났어요. 우리 한잔하게 됐는데, 그때가 아마 배우들 캐스팅하고 있었던 모양이었는지 절더러 그 잡종 배역을 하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시나리오를 읽게 됐어요. 원래는 근데 보니까 제가 느끼한 배역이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잡종같이 생겨서 잡종 배역으로 바뀐 게 아닌가 싶습니다. 뱀파이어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말 그대로 잡종이에요. 뱀파이어들이 숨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서 나는 그 비린내를 찾아서 뱀파이어를 없애버리려고 돌아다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나 같은 잡종하고 뱀파이어가 섞이면 또 어떤 창조적인 잡종이 생겨날까?
네, 기억에 남는 촬영의 에피소드라면 모두가 유쾌하신 분들이어가지고 저도 성격이 좀 사람들이랑 금방 친해지는 성격이고요. 그래가지고 별 어려움은 없이 촬영을 했어요. 근데 저는 삼순이하고 액션 장면도 있었는데 그 줄 묶고 담벼락 타고 올라가는 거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 줄을 사타구니하고 매가지고 당기는데 사타구니가 아직도 아프긴 한데 기억에 남습니다. 네, 앞으로 활동 계획이 있냐면 뭐냐면은 뭐 계속 저희 공연 졸탄쇼 공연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면 더 재밌는 웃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드라마 그리고 개그 프로그램 등에서 자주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 재밌게 봐주신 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연기자 이재형 그리고 개그맨 이재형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에서 삼순 역할을 맡은 배우 정예빈입니다. 제가 맡았던 삼순이라는 역할은 긴 잠을 몇십 년 동안 자다가 현대 세상에 갑자기 다시 눈을 뜨게 된 뱀파이어 역할이고요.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 굉장히 재밌겠다고 생각을 했었고 막상 또 준비하려니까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았던, 디테일을 살리기가 되게 어려웠던 캐릭터였습니다. 현장에 계셨던 선배님들 그리고 감독님들 도움받아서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아무래도 액션이랑 관련한 에피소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제가 되게 짧은 시간 내에 처음으로 액션을 해보는데 이게 준비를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되게 의욕은 앞서고 몸은 안 따라주고 어렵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라고는 못하시고 그래서 되게 우쭈쭈 해주시면서 그렇게 준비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작품, 더 다양한 역할로 여러분들께 계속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에서 작가 역을 맡은 배우 최기범입니다. 정말 재밌게 찍은 작품인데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작품에서는 저는 작가 역을 맡았습니다. 허접한 작품을 쓰다가 폭망한 작가인데 모든 것을 포기하려다가 이 뱀파이어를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하게 되고 자기가 무엇을 써야 하는지 이제 알게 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캐릭터여서 대본을 읽은 순간부터 꼭 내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 작품을 찍은 게 겨울이었고 바닷가 방파제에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입이 막 얼어가지고 대사도 잘 못하고 그런데 시간도 없고 그래서 너무 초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아직 연기를 배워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어떠한 역할이든지 주어진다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처럼 실험적이고 개성 있는 작품도 계속 함께하고 싶고요. 다양한 역할에 많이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뱀파이어와의 요상한 인터뷰 재밌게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최기범도 기억해 주시고 많은 응원 보내주시면 더욱 열심히 해서 노력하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법인데.
이게 지금 괜찮아 보여?
이게 대체.